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비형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고, 자, 오늘은 두 가지 이슈로 찾아왔습니다. 네, 일단은 GD 위버멘쉬 서울 앵콜 콘서트, 네, 순삭됐습니다. 벌써 매진 다 됐고 솔드 아웃 됐습니다. 네, 역시 이 속도전인데, 네, 벌써 역시 GD 클래스가 어마어마하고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앵콜 콘서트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지만 저는 이번에 GD 이제 멜론 뮤직 어워드 또 출연을 합니다. 마마에 이어서 멜론 뮤직 어워드까지 나옵니다. 나오는 이유는 대상을 주려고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멜론 뮤직 어워드 대상도 GD가 따놓은 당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가온 차트 어워드도 있고 멜론 뮤직 어워드도 있고 뭐 서울가요 대상도 있고 그리고 마마도 있고, 이제 상주는 이제 그 시상식이 이렇게 제가 기억하기엔 이렇게 한 4개 정도 되는데 여기서 GD가 다 대상을 휩쓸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또 GD가 또 연말 시상식에 또 열심히 또 참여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저희가 기대하는 건 그거죠. GD나 빅뱅의 연말 시상식 무대는 저희가 돌려봅니다. 지금 저희가 작년, 여러분들 지금 작년 마마 무대 돌려보고 계시지 않나요? 똑같은 거거든요. 지금 저희가 작년 빅뱅의 시상식 무대를 돌려보고 있고 GD의 무대를 돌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네, GD가 폼이 절정으로 올라온 이때 어떠한 시상식 레전드 무대를 보여주느냐. 그래서 저희 예전에 아시잖아요. 마마 같은 경우는 GD나 빅뱅 나오면 여러분들도 기다려서 보셨잖아요. 저도 진짜 기다리면서 봤거든요. 근데 진짜 빅뱅 세대 이후로는 사실은 저는 마마 무대를 보지 않았어요. 어떠한 연말 시상식도 보지 않았고 대상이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GD가 다시 복귀하면서 그 대상에 대한 무게와 다시 우리가 연말 시상식에 시선이 가는, 네, 그런 상황들이 됐는데, 멜론 뮤직 어워드도 그렇고 마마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 이제 펼쳐질 여러 가지 이제 무대들, 네, 그 연말 시상식들, 네, 여기에 있어서 GD 무대가 레전드를 계속 갱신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내년에 그 무대를 볼 맛들이 다시 돌려볼 맛이 나요. 그래서 이번에 그런 의미에서 GD가 연말 시상식에 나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대를 더 하고 있고요. 근데 저번에 마마가 잘 됐는데 SBS 가요대전이 진짜 엉망진창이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런 시행착오가 있었으니 마마도 퀄리티가 올라갈 거고, 그리고 멜론 뮤직 어워드도 신경을 굉장히 쓸 거고, 만약에 SBS 가요대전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GD가 그리고 YG, 옛날 YG 가수들이 SBS에서는 조금 호의적이었거든요. 근데 많이 개선이 된다고 하면은 이번에 SBS 가요대전에서도 조금 좋은 무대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상에 대한 문제인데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대상을 예측을 하자면 사실 저는 올해 눈에 띄는 노래, 이제 GD 노래 외에 다른 걸 생각해보자면 사실 지금 떠오르는 게 딱히 없거든요. 그래서 노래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아티스트 대상이랑 그리고 앨범 대상은 충분히 GD가 가져올 만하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앨범 같은 경우는 워낙 아이돌 팬덤이 강하게 되면은 그쪽에서 이제 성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이번에 위버멘쉬 앨범 저는 충분히 훌륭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마에서 그리고 멜론뮤직 어워드에서 GD가 어떠한 대상을 얼만큼 가져가느냐, 요게 이제 우리에게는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여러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VIP 여러분, 한국 팬 여러분, 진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연말 시상식 시즌이 왔고, 그리고 GD의 레전드 무대들이 펼쳐질 거고 GD가 대상을 쓸어 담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연말을 GD로 이렇게 뭐랄까요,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뜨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은 이제 빅뱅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또 한 해이기 때문에 내년에 빅뱅 콘서트든 빅뱅 음반이 나오든 활동을 하든 좀 이런 모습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